가버나움에 사는 왕의 신하의 아들을 고치신 예수님. 마태복음 팔 장, 누가복음 칠 장, 요한복음 사 장. 예수님은 사마리아에서 이틀을 머물러 계신 후에 다시 갈릴리 가나라는 곳으로 가셨어요. 그곳은 전에 물로 포도주를 만드신 곳이었어요. 가버나움에 사는 한 왕의 신하가 예수님이 갈릴리로 오셨다는 소문을 듣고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 한 걸음에 찾아왔어요. 그 왕의 신하는 로마 왕의 신하였어요. 그런데도 그는 그의 아들이 병이 들어 죽어가고 있기 때문에 예수님을 찾아온 것이었어요. 왕의 신하가 다급히 말했어요.
예수님, 내 아들의 병을 고쳐주십시오. 내 아들이 거의 죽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어요.
너희는 표적과 놀라운 일들을 보지 못하면 도무지 믿지 못하는구나. 가라! 네 아들이 살아있다.
왕의 신하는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다시 가버나움으로 돌아가고 있었어요. 가던 도중 자신의 집에서 오는 종들이 그에게 소식을 전하기 위해 오고 있는 것을 보았어요. 그의 종들이 왕의 신하에게 말했어요.
주인님, 주인님의 아들이 살아났습니다.
그러자 왕의 신하가 물었어요.
뭐? 뭐라고? 아이가 언제부터 낫기 시작했느냐?
네, 어제 일곱 시에 열이 떨어졌습니다.
왕의 신하, 곧 아이의 아버지가 가만히 생각해보니 아들이 나은 시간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가라! 네 아들이 살아있다.
라고 하던 바로 그때인 줄 알고 그 온 집안이 예수님을 다 믿게 되었답니다. 이것이 예수님께서 유다에서 갈릴리로 오신 후에 행하신 두 번째 표적이었답니다. 지붕을 뚫고 내려온 사람, 마태복음 구 장, 마가복음 이 장, 누가복음 오 장. 예수님께서 가버나움에 있는 한 집에 계실 때 많은 사람들이 모여들었어요. 그건 예수님께서 많은 병자를 고치셨다는 소문이 퍼졌기 때문이에요. 너무 많은 사람이 모여들어 문 앞까지 발 디딜 틈조차 없었어요. 그중 한 중풍병자가 찾아왔어요. 그는 온몸이 마비되어 스스로 몸을 움직일 수 없이 침대에 누워 있어야 되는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그의 친구 네 명이 그 중풍병자를 메어 예수님께 데려왔어요. 그곳에 친구를 데려왔지만 너무 많은 사람들에 가려져서 예수님께 다가갈 수 없었어요.
그들은 지붕 위로 올라가서 지붕을 뜯은 다음 구멍을 내어 중풍병자가 누운 침상을 달아내렸어요. 예수님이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셨어요.
작은 자야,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그때 그곳에 예수님의 잘못을 찾기 위해 서 있던 서기관들이 있었어요.
이 사람이 누구이기에 죄를 사하는가?
하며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한다며 못마땅하게 생각했어요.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죄사함을 받았다는 것과 네 침상을 가지고 가라 하는 말 중 어느 것이 쉽겠느냐? 인자가 땅에서 죄사하는 권세가 있는 줄을 너희에게 알게 하는 것이다.
라고 하시고 중풍병자에게
일어나 네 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말씀하시니 그가 곧 일어나 그의 침상을 가지고 걸어갔어요. 그것을 본 모든 사람들이 놀라 도무지 이런 일이 전에 본 적이 없다라고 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을 찬양하였답니다. 베데스다 연못가에 삼십팔 년 된 병자를 고치신 예수님. 요한복음 오 장. 유대인의 명절이 되어 예수님은 예루살렘에 올라가셨어요. 예루살렘 성전에는 여덟 개의 성문이 있었어요. 그중 성전에 제물로 쓸 양들이 드나드는 양문이라는 곳이 있었어요. 양문 곁에 히브리 말로 베데스다, 즉 은혜의 집이라는 뜻을 가진 연못이 있었어요. 그 안에 몸이 아픈 사람, 앞을 보지 못하는 사람, 걷지 못하는 사람, 몸이 마비되어 움직일 수 없는 중풍병자들이 있었어요. 그들은 그곳에 누워 물의 움직임을 기다리고 있었어요. 왜냐하면 가끔씩 그 연못에 천사가 내려와서 물을 움직이게 하는데 물이 움직이기 시작할 때 먼저 들어가는 사람은 어떤 병에 걸렸든지 낫게 된다는 전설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그곳에 삼십팔 년 동안 스스로 몸을 움직이지 못하는 사람이 있었어요. 예수님은 누워있는 그를 보시고 병이 오래된 것을 알 수 있었어요. 예수님은 그에게 물었어요.
네가 낫고자 하느냐?
그가 대답했어요.
주여, 물이 움직일 때 나를 저 연못에 넣어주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서 내가 가는 동안 다른 사람이 먼저 내려갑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하시니 그 사람이 곧 나와서 자리를 들고 걸어가는 것이었어요. 마침 이날은 유대인의 안식일이었어요.
유대인들은 그 오래된 삼십팔 년 된 병자가 나은 것엔 관심조차 없었어요. 그들은 병 나은 사람에게 말했어요.
오늘 안식일인데 네가 자리를 들고 가는 것이 옳지 않다.
나를 낫게 한 그 사람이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하였습니다.
네게 자리를 들고 걸어가는 사람이 누구냐?
고침을 받은 사람은 그가 예수님인 것을 알지 못했어요. 다시 예수님은 성전에서 그를 만났어요. 예수님은 그 병자에게 말씀하셨어요.
보라, 네가 나았으니 더 심한 것이 생기지 않게 다시는 죄를 짓지 말아라.
그 사람은 이제 그가 예수님이심을 알고 유대인들에게 가서 자기를 고친 사람이 예수라 하였어요. 그러자 유대인들은 안식일에 일을 한다 하며 예수님을 비난하였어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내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겨졌느니라. 아버지께서 죽은 자들을 일으켜 살리신 것 같이 아들도 자기가 원하는 자들을 살리느니라.
말씀하셨답니다.